자, 여기 삼산시장 이쪽에 과일동이 있고요. 이쪽에 채소동이 있습니다. 이쪽에 채소동이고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뭐 평일인데도 차가 굉장히 많네요. 날씨는 덥고 일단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은 평일인데요. 야채가 뭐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찰옥수수 30개 6,000원. 30개 6,000원 엄청 싸네. 깨순 7,000원. 한 박스에 7,000원. 어휴, 엄청 싸네. 느타리 한 상자 4,000원. 와, 이게 4,000원이래요. 엄청 싸네요. 소문대로 싸네요. 아, 파프리카 4개 1,000원. 아, 이렇게 보시면 또 뭐 다 1,000원 뭐 그러네요. 팽이버섯 여기 3개 1,000원. 3개 1,000원. 오이지 만드는 건데요. 이게 50개 12,000원. 마늘 50개 13,000원. 파, 대파, 아유, 대파 한 단에 1,000원이래요. 굉장히 싸네요. 파도 엄청 싸네요. 이렇게 감자도 있고요. 비트, 뭐 마늘, 잔잔한 거 한 바구니씩 뭐 2,000원부터 5,000원 이렇게 있고요. 옥수수 10개 2,000원. 오, 이거 엄청 싸네요. 10개 2,000원이면 찐 옥수수가 하나에 1,000원 정도 하거든요. 싼 게. 그러면 이제 요거를 섞는다 치면은 200, 물론 뭐 가스비도 들고 뭐 다 들겠지만 하나에 200원 꼴이니까 300원 꼴 쳐도 어휴, 뭐 3분의 1이 싸네요. 와, 이게 상추 2,000원, 아 2,000원, 치커리 1,000원. 이렇게 깻잎, 노지, 오이, 뭐 아삭이 쭉 있습니다. 그리고 가격 보이시죠? 가격 보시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보니까 채소동인데요. 아, 여기 이렇게 넓어요. 이렇게. 와, 엄청 넓네요. 여러분, 여기도 뭐 규모가 엄청 크네요. 저번에 남천 농산물 시장에 갔었는데 거기도 컸는데 여기도 굉장히 크네요. 물건도 싸고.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얼갈이 2,000원. 얼갈이 2,000원, 2,500원 이렇게 있고요. 양파 2,000원, 옥수수 5,000원. 아까 처음에 들어온 데가 제일 싸네요. 2,000원. 10개. 아, 부추, 쪽파 2,000원.
자, 이렇게 보시면요, 평일인데 손님이 좀 있으시고요. 주말에는 엄청나게 많겠죠. 한 봉지에 2,000원, 파프리카, 양상추 한 통에 2,000원, 실파 한 단에 2,500원, 미나리 3,000원. 아, 실파 이것도 뭐 한 단인데 일단 뭐 정리해서 이렇게 묶어서 이렇게, 아, 인건비도 안 나오겠네. 아, 굉장히 싸다.
그거만으로 3개 드릴까요?
네, 부추 이것도 1,000원밖에 안 하네. 오이가 4개 7,000원. 아, 몇 개야? 아, 10개 7,000원. 싸네. 옥수수 10개 5,000원. 10개 5,000원. 기본으로 이제 5,000원 정도 하네요. 10개. 야, 10개 5,000원이면 엄청 싼 거죠, 이것도. 또 크기에 따라서 다르고요. 뭐 이쪽은 2,000원이고 저쪽은 5,000원인데 이렇게 이쪽은 비싸냐? 그게 아니고 크기에 따라서 다르니까요. 보시면 됩니다. 오이 4,000원, 애호박 1,000원. 된장찌개 생각이 나네요. 애호박 보니까. 자,
그러니까 일 많이 해야 되겠어. 네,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알배기 3통에 4,000원. 오, 3통에 4,000원. 따봉. 요거는 호박, 미니 단호박이네요. 단호박. 단호박. 이건 가격이 없어서 알려드리지 못하고요. 호박 2개 1,500원. 여주 가지 2,000원. 5개 2,000원. 청노각이네요. 이게 오이처럼 생긴 건데요. 1개 2,000원, 뭐 2개 3,000원. 노각이래요. 느타리버섯 1,000원. 그것도 두 팩에 1,000원이네. 아, 과일, 저기 채소들이 굉장히 싱싱해요. 요 상추 1,000원. 싸네요. 알배기 3,000원 3개. 이렇게 옥수수. 요즘에 옥수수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 철이죠. 여름에 나오는 옥수수 참 맛있어요. 10개 4,000원. 이렇게 발품을 팔면 좀 싸게 살 수도 있어요. 크기도 이제 보시고요. 쭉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아, 돌미나리 2,000원. 청각, 청노각 1,500원. 애호박 1,000원. 이렇게 오이, 연천에서도 많이 나오네요, 오이가. 아, 얼갈이 1,000원이래, 1,000원. 와, 어떻게 1,000원이나 할 수가 있을까? 이게 파, 어우, 여기 대파가 한 단에 1,000원이네요. 1,000원. 찰옥수수 10개 5,000원. 쪽파 한 단에 3,500원. 다 싱싱합니다. 이게 흙도 묻어 있고요. 이렇게 흙 묻어 있는 게 좋겠죠. 근데 이렇게 뭐, 아, 요건 실파고 요건 쪽파네요. 시금치 한 단에 1,000원. 아, 요 버섯 있네, 버섯. 요거는 키로에 10,000원. 그리고 8,000원짜리도 있고요. 국산이에요, 다. 중국산이라고 하시면 안 되고, 국산이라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아, 표고 10,000원. 버섯이 몸에 좋아요. 시장에 나오면요, 일단 활기가 이제 그 상인들이 굉장히 이제 목소리가 크시잖아요. 재밌어요. 그 사람 사는 그런 냄새도 나고, 뭐 여러분들도 다 아시겠지만 의욕이 없고 좀 힘들 때 시장에 나오셔서 구경도 하시고 맛있는 거 있으면 사가셔서 또 잡숫고, 그런 게 다 인생이 아니겠습니까? 양파가 이게 있네요. 양파 5,000원. 한 망에 5,000원이고요. 요거는 2,000원. 이렇게 당근도 있고, 무한 양파 7,000원, 큰 망 7,000원. 그런데 여기는 감자가 많네요. 뭐 10,000원, 한 상자에 15,000원. 뭐 5,000원짜리, 이게 5,000원 같은데? 5,000원, 14,000원. 감자가 풍년이에요, 요즘에. 여기 보시면요, 이렇게 보시면 하역장, 조그맣게, 이쪽으로는 요 한 칸은 다 하역장입니다. 이쪽은 하역장이고, 이쪽은 이제 그 판매점, 판매하시는 곳. 이렇게 보시면요, NH농협 이렇게 번호가 쭉 있는데요. 오셔가지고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날씨 좋은 날 인천에 삼산농산물 시장이라고 있어서 와봤는데요. 물건도 굉장히 싱싱하고 좋고요. 가격도 굉장히 저렴한 편이네요. 시간 되시면 나오셔가지고 구경도 하시고 좋은 물건 사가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